하실 거죠?
네, 아무것도 안 나와요. 보, 봐, 봐보세요.
음, 아니, 말을 잘 못할 것 같아요.
아, 괜찮아요. 그냥 가볍게 얘기 나누는 거라. 그래서 더블유씨에스 육 기 이제 진행하신 상현님과 함께 인터뷰 가볍게 진행해 보도록 하려고 하는데요. 우선 저를 알게 되신 거는 기훈님
네, 톡방에서.
처음에 플랫폼에서 알게 되셨고, 그때 그 당시에 이제 피피씨 사기셨나? 그래서
음.
영상으로 하-, 하셨던 것 같은데, 그쵸? 브이오디 패키지로. 음.
결국 다 들은 거 아니에요, 강의?
<laughs> 그렇죠.
그죠?
다 들었네요.
네.
이제 피피씨랑 오엠케이랑 벌써 다 들으셔서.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닥치니까 하게 되더라고요.
음.
이, 이때는 제가 워드프레스 잘 모를 때라 사실 뭘 써야 될지 몰라서 그냥 강의만 듣고 블로그를 못했어요.
음. 네네.
과제를 못했죠.
음. 그래서 계속 열려 있으니까 일 년 제공되니까 계속 시간 될 때 들어보시고, 블로그가 중요하거든요, 이제.
네.
어. 저도 해봤는데 그런 사람들을 많이 끌어야 되는 분야가 있고, 사업에서 관심 있는 사람을 모아야 되는 분야가 있는데, 홈페이지나 이런 대행 같은 거는 사람을 많이 이목을 끈다고 좋은 마케팅이 되진 않거든요. 너무 비-, 너무 비효율적이죠, 사실. 스레드에다가 뭐 해서 만 명이 본다고 해도 홈페이지 관심 있는 사람들이 그거 봤을 때나 의미가 있는 거지, 그냥 아무 상관없는 그냥 학생이 보면 아무 의미 없거든요. 그래서 홈페이지 마케팅 같은 경우에는 검색 엔진 에스이오적인 것들을 잘 깔아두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조회수가 중요하진 않고 그런 타겟팅된 컨텐츠, 이제 검색어들을 잘 생각해 보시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음, 우선 이제 워드프레스 강의를 신청하시게 된 이제 계기는 어떻게 되시나요?
음.
헨리의 워드프레스 강의를 신청하시게 된.
어, 이게 워드프레스의 기술적인 거는 뭐 배울 때가 좀 있는 것 같은데, 그런 제가 에이전시 창업을 염두에 두고 있다 보니까 어, 당연히 헨리님한테 배워야겠다.
예. 음. 네.
평소에 좀 항상 팔로우를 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생각했어요.
음. 음.
창업 때문에.
음. 좀 기술적인 면보다도 약간 세일즈나 마케팅이나 이제 그런 것들.
예, 기술적인 거는 뭐 제가 이미 비싸게 배운 데가 있었고, 근데 그거 거기서 배운 것도 이제 기초를 다지는 데는 도움이 됐는데, 어, 헨리님의 강의가 좀 팁적인 부분에, 부분에선 좀 좋았어요.
음, 음. 팁이요?
네. 제가 몰랐던 그 템플릿 쓰는 거하고 관련한 것도 있고, 그리고 몰랐었던 부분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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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clears throat> 에이전시를 하면 좀 고민이 되겠다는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해소됐던 것 같아요. 강의 들으면서.
음. 예를 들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구체적으로 좀 생각나는 거? 하나, 한 개만 있다면?
음, 그런 거에 뭐 플러그인 충돌이 됐을 때 해결하는 방법이라거나
음, 네네.
그게 제일 궁금했었던 것 같은데요. 아, 그리고 여러 개 있었는데 지금 기억이 잘 안 나요.
음,
몰랐던 걸 좀 많이 알게 됐었어요. 그래서 강의를 사실 되게 이렇게 워드프레스 강의는 그냥 저도 다 아는 내용이라 대충 이렇게 스킵을 해도 되는데 무슨 팁이 나올까 봐 사실 스킵을 못 하고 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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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뭐 그런 사소한 것들인데 알면 좋은 것들.
기존에 이제 배우셨지만 그, 그 그럼에도 좀 새롭게 얻어가시는 것들이 좀 있었다.
음, 음, 네.
음, 그래서 브이오디의 그런 부분이 있었고, 이제 오늘 이제 와서 하시면서 좀 좋았던 점이나 좀 생각나는 부분 있을까요?
음, 뭐 좋은 거는 그거죠. 그냥 그 자리에서 바로바로 궁금한 점이 해결된다는 거.
음,
그리고 전반적인 어떤 프로세스에 그 의거해서
음,
이 과제를 수행할 수 있었다는 거.
음,
그리고 전체적인 좀 큰 그림이 그려진 것 같아요.
음. 아무래도 오늘 하루에 모든 게 다 해결되긴 어려우셨을 거고, 다음에 다음 주에 키트 수업 있으니까 그때 또 과제로 해오시면은 훨씬 더 많이 디벨롭이 될 것 같아요.
음, 음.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혹시 아쉬웠던 점 같은 게 있을까요?
아쉬웠던 건 뭐 그런 건 시간이 더 있었으면 좋겠다.
더 하고 가셔도 돼요.
그리고 그 영상에 저거 아까 말씀드린 거 그런 거 브이오디 볼 때 유튜브보다 다른 매체를 쓰셨으면 좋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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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비메오.
예, 예.
오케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만약에 제가 뭐 계약을 따냈어요.
네.
그럼 전화 드려도 되나요?
어, 좋죠, 그러면. 그러면 책 한 권 선물로 드립니다.
네. 아, 그래요? 선물도 있어요.
네.
음, 되게 막, 막막할 것 같아요.
아,
겁날 것 같고 무서울 것 같아요. 돈 빡 들면.
그게 이제 키트 수업의 가장 큰 그런 부분이라서 세일즈 하는 거 딱 전화 왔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명확하게 해주는 수업이라 음.
아, 음. 네네네. 음, 알겠습니다.
그때 많이 얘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고, 오늘 했었던 뭐 기획이나 디자인이나 이런 얘기들은 좀 자료가 또 정리가 돼서 올라갈 거라서 예전에 찍어놓은 것들 그리고 자료들 한번 다시 정리해서 올라갈 거라 보면서 복습하시면 좋을 것 같고, 웹 에이전시 홈페이지의 목적은 문의를 받는 거고, 그러니까 크몽 대신해서 내 서비스를 소개하는 페이지가 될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음,
그래서 계속 계속해서 가다듬으셔야 돼요.
음.
어, 오늘은 이제 큰 그림이 그려졌고 큰 그림에서 계속해서 좀 수정하는 쪽으로 자주 수정해야 돼요.
아, 그리고 그 예를 들어 홈페이지 제가 그 가격표 설정할 때 그런 걸 본 것 같거든요.
네.
구글 에스이오를 설, 그 세팅해 준다고?
음, 네.
홈페이지 자체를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것도 랭크매스로 하는 건가요?
어, 랭크매스로 할 수 있죠.
아, 홈페이지를?
네. 그러니까 페이지, 페이지별로 그 점수가 있어요.
음. 아, 페이지별로?
그거 점수만 맞추면 돼요.
아,
음, 그거 어렵지 않아요.
음.
그 정도만 맞춰줘도 사실 충분한 거라서.
그리고, 그리고 그 클, 클립 코리아?
아, 클립아트 코리아.
클립아트 코리아? 그거는 보니까 비용이 거의 일 년 비용으로 받던데, 그거 꼭 필요한가요?
음.
그게 모델이 한국 사람들이라 그런 거죠.
모델이 한국형이라 많이들 쓰는 것 같거든요. 보통 디자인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구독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냥 거기 뭐 초기 사업 패키지인가 뭐 그런 거 쓰면 돼요.
네. 가장 저렴한 걸로 시작하셔도 괜찮죠. 어, 클립아트 코리아랑 미드저니 정도.
유료로?
네.
아, 미드저니도.
미드저니는 유-,
미드저니 잘 안 써봤어요.
필요한 날이 올 거예요. 네.
음.
그때, 그때 하셔도 돼요. 네. 아마 쓰시게 될 거다.
그러면은 그 지피티 같은 데서 미드저니에 쓸 프롬프트를 뽑아달라고 해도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그거 그대로 그냥 들어가서 쓰면 되는 거죠.
어, 그렇죠. 그렇죠.
음,
그리고 레퍼런스 사이트를 입력하면 더 좋, 그 레퍼런스 이미지를 입력하면 더 좋죠.
레퍼런스 이미지?
그러니까 참조 이미지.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만들어 주세요라는 이미지를 가지고 지피티에다가 그거를 넣고 프롬프트 만들어줘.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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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것처럼.
이렇게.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하면은 거의 비슷하게 나와요.
음,
이미지는 그렇게 뽑으시면 될 거다.
그리고 헬리님은 줌보다는 훨씬 젊다. 중요한 거.
줌으로 봤을 때 어, 몇 살 정도로 보였어요?
저 삼십 대 후반.
삼십 대 후반이요?
아니 그거 이게 머리 젖은 거 그거 좀 그래 보였어요. 아니 삼십 대라고는 생각했어요.
음.
아니 근데 훨씬 피부톤이 밝고 <laughs> 피부가 좋으시다.
그때가 여름이고 제가 바닷가 엄청 갔다 왔을 때여서 엄청 탔어요 그때.
네. 아, 탔. 아니 조명도 좀 어두웠어요.
그런가?
음, 줌에서의 조명도. 그래서 어, 생각보다는 굉장히 어려 보이신다.
아, 벌써 삼십 대 중반입니다. 저도 서른, 구십, 구십이 년생, 서른.
아, 시, 시간 금방 갑니다.
아, 너무 빨라요. 좀만 더 빨리 퇴사하고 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아, 결혼은 안 하세요?
결혼은 나중에 할 것 같아요. 좀 천천히.
나중에?
삼십 대 후반에?
아, 하려면 빨리 하셔야지.
근데 좀 욕심이 많아서, 그러니까 좀 연애, 좀 연애도 안 하고 있거든요.
아,
어. 뭔가 저는 리스크가 생기는 게 안 좋아해가지고
음,
사업은 좀 진짜 절실하게 했던 것 같아요, 매 순간. 그래서 누구를 생각할 시간이 없었어서.
그러니까요. 이게 너무 주변에서 이렇게 저도 하루 종일 이걸 하고 싶은데 물론 하지만 이게 뭐 중간중간 해야 될 게 많잖아요.
음.
주부로.
음,
굉장히 거, 좀 성가시긴 해요. 밥 차리고 치우고 뭐 청소하고 이런 거. 그런 거 누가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빨리 돈 벌어서. 가사 도우미를 쓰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일만 하고 싶네요.
그래서 포트폴리오도 사실 계속 만드셔야 되고, 네, 뭐 다시 얘기하겠지만 키트, 음,
포트폴리오는 한, 한 열 개 있긴 있어요. 옛날에 만들어 놓은 거.
음, 우선은 그거라도 좀 붙여놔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냥 샘플 사이트 보고 만든 거.
예. 결국에는 저도 막 미팅 많이 다녀보고 하지만 글쓰기에 의해서 문의를 하긴 하지만 결국에 완성시키는 거는 포트폴리오. 그러니까 포트폴리오가 없으면 어, 좀 구린 것 같은데 표정 바로 안 좋아요.
아, 포트폴리오가 없으면?
그러니까 원하는 정도 아니면 원하는 분야에서 포트폴리오 없으면.
음. 아, 음, 무섭다.
그러니까 그거는 좀 전문직이어서 그런 걸 수도 있고 한데, 예.
아, 병원 이런데. 음,
그래서 포트폴리오가 아니더라도 뭐 나의 가치를 입증할 수 있는 것들은 이제 계속 만들어 나가야 될 건데, 그런 마케팅이나 세일즈적인 것들은 이제 다음 주에 또 얘기 많이 하니까 얘기를 나눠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 판매 루트를 이제 어떻게 만들지 이런 것들도.
음.
다음 주는 몇 명이에요?
다음 주는 이제 포함해서 두 명.
두 명?
네.
저분은 아니시고.
저분은 아니세요.
음, 저분 혼자도 잘하시는데. 크몽에서도 잘도 파는데.
그래서 뭐 근데 크몽에서 하는 것도 좋은데 사실
이십 대니까.
사업은 어, 사업을 잘 하려면은 크몽은 저는 벗어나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그렇죠. 저도 별로 안 좋아해요. 팔리지도 않더만. 그거.
좀 그런 사람마다 맞는 플랫폼이나 이런 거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오늘은 자사 홈페이지 만드는 거 좀 얘기를 했었고, 크몽도 물론 하시기는 하실 수도 있지만 자사 홈페이지로 받아서 하면은 더 좋으니까.
아, 그리고 그 카카오 로그인 그거 저는 코드엠 거 쓰거든요.
예. 음.
근데 그 코스모스팜 그걸 뭐 쓰신 이유가 있으세요?
네. 아니, 뭐 딱히 특별한 이유가 있진 않아요.
있는 거.
그러니까 그 코스모스 팜도 정액권이 있어서,
어, 거기가 더 저렴했던 것 같아요. 코스모스팜.
음, 정액권이 있어서 썼던 것 같아요.
음,
그거 함께 제공해주니까. 코드엠샵도 많이, 근데 그것도 코드엠샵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음.
한국형 플러그인들 하는 곳이라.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다음 주에는 좀 세일즈랑 마케팅 얘기 많이 나눠보면 좋을 것 같고요. 과제 있으니까 예, 그거 하시면서 한번 쭉 정리해보고 얘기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해볼게요. 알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네.